안녕하세요. 황여사중고차 황여사 딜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경차의 꽃입니다. 경차 시즌이 돌아왔죠. 지금 꽃이 만개래요. 벚꽃. 되게 정말 좋아하는데 지금 바빠서 보러 가지는 못하지만은 만개인 만큼 또 경차의 꽃 레이를 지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차량은 12년식입니다. 키로수는 13만 킬로대고 지금 디럭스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차량은 황여사가 직접 아시죠? 기억나시죠? <laughs> 타고 다녔던 차이기도 합니다. 이 차량 워낙 매입하기도 지금 사실상 경차가 너무 많이 금액대가 올라가다 보니까 제가 또 갖고 있는 매물을 관심을 너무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려고 하거든요. 제가 타면서 소리 조금만 나도 수리를 다 했는 차거든요. 등속 조인트부터 외벨트, 그 다음에 허브 베어링 쪽하고, 그 다음에 타이어 4짝, 그리고 엔진오일하고 필터까지 다 교환을 했는 차량입니다. 왜냐면 타다가 판매를 해도 교환을 하고 판매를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제가 거의 완성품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차량을 하려고 하거든요. 수리할 부분은 없고 그냥 엔진오일도 다 갈아 놓은 상태여가지고 바로 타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갖고 왔을 때는 타이어도 마모가 tread가 얼마 남지 않아 가지고 타이어도 제가 바로 네 짝을 다 갈았었고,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 쪽에 언덕을 올라갈 때 힘이 많이 딸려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그것도 다 돼가지고 다 갈았습니다. 갈고 그 다음에 등속 조인트 쪽에 소리가 나가지고 그것도 갈았고, 지금은 거의 소리가 다 돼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차는 제가 매입할 때 출퇴근 차량으로 탔던 차량이어가지고 차는 너무너무 잘 나갑니다. 너무너무 괜찮고, 그리고 깨끗하게 좀 탔어요. 한 달에 두 번은 제가 손재차 맡겼던 차량이고요. 그냥 일반 주유소에 가가지고 그렇게는 안 했어요. 네. 그래서 미세한 스크래치는 중간중간 있지만은 그것 말고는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안에 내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
설명하고 있는데 앞에 오셔가지고 구경하고 계세요. <laughs> 지금 보시면은 이제 프레스티지나 럭셔리 정도 등급되면은 내비하고 이제 후방이 안에 내장되어 있잖아요. 근데 요거는 지금 요렇게 사제로 올렸습니다. 디럭스는 내비하고 후방이 빠진 거의 옵션이라서 후방 센서는 들어가거든요. 분할 시트도 전혀 안 되고 그냥 다 일체형으로 다 접는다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보시면은 핸들 여기 이 까짐 핸들 열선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휠 상태는 괜찮아요. 스티어링 휠 상태는 괜찮고, 그리고 변속기 <laughs> 여기 있어요. 원래는 밑에 있잖아요. 하단에 있는데 요 위에 있어가지고 한 번씩 헷갈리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제가 달았어요. 사제로 불편함이 조금 있어서 제가 달았습니다. 그리고 블루투스는 안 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이것도 그냥 제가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음악을 듣고 다녔습니다. 그리고 1열에 열선은 들어가는데 지금 아셔야 되는 거는 지금 조수석에는 열선이 잘 돼요. 근데 운전석에는 제가 사실 조금 핑계를 대자면 요거를 차를 맡길 시간이 없어서 열선은 됐다 안 됐다 하는데 요 단자를 무상으로 교체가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하시고 서비스 센터 가셔가지고 무상으로 수리하시면 되시거든요. 그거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뭐 일반 에어컨도 잘 되고 열선, 히터도 잘 되고 다 작동이 잘 됩니다. 사이드미러 전동, 전동이고 블랙박스 제가 달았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는 거의 장착이 안 돼 있어요. 시트도 보시면 전원 벗겨짐 없이 잘 탔거든요. 깨끗하게 탔습니다. 뒤쪽에도 발판도 새로 제가 교체를 했고 뒤쪽에도 시트가 전혀 벗겨짐 없이 잘 탔습니다. 요거 분할 시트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일체형으로 다 접어야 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까꿍 까꿍 이렇게 접으면 되거든요. 그래갖고 완전히 다 접히는 건 아닌데 거의 뭐 한 90도 이상은 접혀가지고 이렇게 짐을 실은 분들 많아요. 레이는 뒤에 트렁크 공간이 좁기 때문에 물건을 많이 실으려면 1열에만 이제 운전을 하시고 조수석에 고객님이 동반을 해서 타시잖아요. 그럼 뒤쪽에는 짐 실는 공간이 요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짐이 작은 건 들어가지만 큰 짐을 실을 때는 접어서 요 위에 올리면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접기가 되게 쉬워요. 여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등받이 폴딩 방법, 등받이 원복 올리는 거 방법.
이렇게 되는데, 네, 프레스티지 되면은 분할로 들어가잖아요. 6대4 분할이어가지고 반 접히고 반은 세워서 갈 수 있는데, 지금 요거는 등급이 디럭스다 보니까 폴딩 6대4 분할 시트가 안 된답니다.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차의 장점이잖아요. 슬라이딩 도어가 이쪽에 되고요. 지금 반대편에는 안 됩니다. 그냥 문만 열 수 있는데, 지금 이쪽에 제가 조수석 탈 때도 양쪽이 다 열려서 짐 싣기가 좀 편해요. 그리고 내리기도 좀 쉽습니다. 그래서 공간이 좀 넓은 편인데 일반 중형차 보다는 솔직히 조금 더 넓다고 보시면 되세요. 뒤에 탔을 때 꽤 넓어요. 차 이제 높이도 있지만 앞에 거리도 조금 있기 때문에 좀 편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보통 픽업용 차 애들 있으신 분들은 레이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우선은 많이 여러 사람이 좁게 좁게 앉아가지고 저는 한 4명까지 앉아봤거든요. 총 6명 타봤죠. 정원은 초과했는데 <laughs> 그렇게 탔던 기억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경차를 생각하시는 스파크나 모닝보다는 차대도 높고 그 다음에 앞뒤 공간이 넓어서 일반 경차하고는 느낌 자체가 틀립니다. 그거는 기억해 주세요. 요거 휠도 제가 사제로 넣었는데 보통은 휠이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. 그죠? 디럭스는. 근데 사제로 넣고 타이어도 지금 보면은 지금 15인치 넣었거든요. 요것도 제가 그냥 중고로 안 넣고 네 짝 다 어차피 타다가 판매할 생각으로 차를 내렸는 거라 가지고 요 네 짝 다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검정색이 이제 레이차 중에 제일 귀하거든요. 매물이 검정색은 이제 살려고 하면 금액대가 조금 높고 조금 기다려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검정 매물은 옛날부터 조금 귀했어요. 제일 많은 게 민트색, 그리고 흰색, 그리고 베이지랑 검정은 거의 인기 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저도 조금 기다려가지고 해딜러로 내려서 샀습니다. <laughs> 최고금 주고 샀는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가 중간중간에 스크래치 보여드릴게요. 뒤쪽에는 사실 잘 모르겠죠. 응. 후방 센서 있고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뒤에 후미등하고는 다 깨끗해요. 앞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있는데 요런 검은색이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이제 햇빛이 반사되게 되면 잘 표현이 나타납니다. 다른 데는 몰라도 앞쪽에 있죠.
이런 자국은 조금씩 있어요. 제가 살 때부터 있었던 거여가지고 일부러 도색은 넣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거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이 차는 정말 오셔가지고 사진에 담기 너무 깨끗합니다. 그래서 이거 광고 올리기 전에 젊은 분들이 창업하시려고 오셨는데 할부가 안 나오셔서 못 사가셨어요. 그래서 진짜 아까운 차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잘 탔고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차여가지고 누구보다 제 차 상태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 저희 대한모터스에 입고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실매물 또 시운전 해보고 싶으신 분은 대한모터스 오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컨디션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끌고 들어가 볼게요. 출발! <laughs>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 너무 좋네요. 이제 의외로 레이가 커가지고 처음에 운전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. 왜냐면 일반 우리 경차 생각하면 낮잖아요. 낮아서 이제 운전하기가 쉽다 생각하는데, 이제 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차 요 위에 높이가 높다 보니까 조금 크다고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 그거는 맞아요. 맞아서 소울보다는 조금 작고, 근데 운전을 여기 레이로 익히게 되면 운전하기는 너무 편합니다. 왜냐면 다 잘 보이기 때문에. 이게 만약에 제가 소모품을 교환을 안 해뒀으면은 조금 걱정이 될 텐데, 제가 소모품을 다 교환을 하고 판매를 하는 거니까 솔직히 사가시는 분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전에 제가 작년이죠? 제 타는 또 올뉴모니 검정색 기억나죠? 그것도 거의 수리 다 해서 판매했거든요. 그래서 그 분은 담아 가린 거 말고는 너무 잘 타고 있다고 전화 한번 주신 적 있으셨어요. 하여튼 저희 구독자 고객님께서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수리 다 해놓은 차를. <laughs> 저는 너무너무 잘 탔고, 다음 이제 또 저희 깜둥이 잘 타실 분 대한모터스에 지금 입고될 예정이어가지고 지금 세워놓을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가격은 650에 내놓을 겁니다. 가격 물어보실 건데 650입니다. 수리 어디 어디 있는지 제가 그 안에 같이 첨부해가지고 올릴 거라 가지고 만 킬로 안에만 오셔가지고 교환하면 되기 때문에 저희 제휴 카센터, 우선 카센터 있잖아요. 거기서 저는 계속 수리를 하고 소모품 교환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황여사님 차 공고가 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내 들어왔습니다. 우선 내릴게요.
안에 들어오니까 더 반짝반짝거리죠. <laughs> 오늘이 자 기아 12년식 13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디럭스 차량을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, 정말 이제 지금 시즌이다 보니까 봄 시즌에 경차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경차 찾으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. 그러다 보니까 물량도 사실 많이 딸리고, 보통 이제 정말 저렴한 거 찾지 않은 이상은 컨디션 괜찮은 거 많이들 찾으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수리를 하고 판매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차량은 수리는 완벽하게 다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대한모터스에 오셔가지고 실매물 한번 보시고 더 내용 상세히 더 궁금하시면 황여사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깜둥이 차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, 자, 다음 주 시작되는 월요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황여사는 여기까지. 안녕, 감사합니다. 안녕.